네, 안녕하세요. 와일드브로스입니다. 드디어 저희가 구독자가 천 명이 됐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자축하는 의미로 그리고 또 감사의 의미로 무언가를 해보면 좋을까 고민을 해봤어요. 저희가 뭐 가진 건 없고 할 수 있는 것도 없고 해서 몸으로 어때요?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구독자 천 명 이벤트니까 스쿼트를 몇 개 하느냐?
천 개, 천 개, 천 개.
혼자서 한 번에 천 개를 하려면 죽을 것 같아서 제가 억지로 십이 개를 뛰어넘었어요. 네, 강제 노역 중이에요 지금. <laughs>
금방 하죠. 천 개는 오백 개씩 나누니까 사실 금방 할 거예요.
스쿼트를 어떻게 형식으로 할까요?
그리고 영상 마지막 부분에는 아주 작은 천 명 구독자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십 개씩 하는 거예요.
네, 오십 개씩 먼저 하세요.
어,
둘, 셋.
어, 진짜 힘든데?
제가 빨리 끝내면 바로 하셔야 돼요. 그 쉬는 시간 없으니까. 둘.
빨리 끝낼 수 있을 것 같지? 빨리 못 끝내면 비고만 돼 지금. 열일곱 번이나 된다고?
오.
네, 이게 볼게요.
아, 그래요? 갑니다.
스쿼트가 보통 힘든 게 아니야.
오. 어. 네? 아, 이게 너무 힘들다.
그리 힘들다니까.
어.
여러분들께 다양한 밴드가 있다는 걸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laughs> 제가 옐로우로 바꿔야겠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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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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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옐로우 밴드로 하는 거 동의하시나요?
아니, 저는 그린으로 할 겁니다. 이제 세 번째, 아니, 네 번째, 네 번째.
네 번째.
다 했어요?
제가 하겠습니다.
저도 이제 다양한 그림을 보여드리기 때문에 이제 이 옐로우가 생각보다 이렇게 가볍습니다. 그래서 이거 쭉쭉 늘어도 뭐 크게 하나, 둘. 지금 육 세트째입니다.
육 세트.
거의 다 왔어요.
육, 칠, 팔. 육 번에 딱 하고 그 다음부터 이제 빈바로. 빈바로 할 수 있다는 거 보여드려야 되니까. 근데 모를 수 있잖아. 빈바로 하면 이거 큰일 난다고.
빨리 해요, 빨리. 누가 빈바로 하면 큰일 난다 생각해요.
아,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 빈바는.
천오백 명이 되면 어떡해요? <laughs> 만 명이 되면 어떡하고.
아무나 스쿼트 많이 해야죠. 무슨 소리예요?
근데 여러분, 그 짐스틱 자체가 좀 무게감이 있어요.
엄청 무거워요 이거 진짜. 죽을 것 같아 무거워서.
그리고 그 많은 남성분들이 주황색 얘기하잖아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정말 어느 정도로 강하냐면 보세요. 주황색, 저희가 가진 밴드 중에 제일 강한 밴드인데 지금 이거 프론트 레이즈를 하려고 제가 앞으로 드는 중이에요. 아, 잘 아시겠죠? 잘 판단하고 구매하시고요.
시간 끌지 마. <laughs>
여덟, 아홉, 오십. 하시죠.
여덟 번째 세트 맞죠? 한 사십 개만 할까요? 삼십 개씩 다섯 세트 하면 되겠죠 이제.
안 돼요.
안 돼요?
멋있게 하셔야죠.
어. 네, 좀 생각을 해봤는데 이제 여러분 백 개가 남았거든요. 이제 사십, 삼십, 이십, 십 이렇게 하는 거 어때요? 빠르게 후딱 사십 개 할게요. 알겠죠? 너무 힘든 것 같아요. 어! 사십 개가 남아?
자, 마지막 세트입니다.
열 개 화이팅!
화이팅! 하나, 둘.
여러분들 구독자 천 명 감사 이벤트 스쿼트 천 개를 저희가 완성을 했습니다.
이게 운동 효과가 엄청납니다, 진짜.
그래서요 저희가요 이벤트를 어떻게 진행할 거냐면요, 댓글로 이벤트
<laughs> 댓글이요. 댓글 말고 댓글.
네, 댓글, 댓글로 이벤트에 참여하신 분들을 받은 다음에 일주일 동안 저희가 그분들 모아서 선물을 드릴 겁니다. 어떤 선물 드릴 건지는 피디님이 말씀해 주실 거예요.
네, 저희가 음, 와일드 짐스틱과 그린 밴드,
바보예요. 바보예요.
와일드 짐스틱이랑 저희 튜빙밴드 그린 색상을 해가지고 세트로 총 세 분께 선물을 드리도록 하고요.
네.
에이비 휠이라고 복근 운동하는데 정말 좋은, 이런 배 움직이는 게 아니라 에이비 휠이라고 복근 운동을 하는 운동기구인데 이거는 총 두 분께 어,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저희 와일드 푸시업바입니다. 와일드 푸쉬업바. 와일드 푸쉬업바 같은 경우는 다섯 분께, 이렇게 해서 총 열 분께 저희가 이벤트 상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여 방법은요, 댓글에 이메일 주소와 그리고 와일드브로스 응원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기 바라고요. 네, 이벤트 당첨 영상은 십칠 시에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힘들어. 쉬자.